제13회 TJK 트로피 경주 1600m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동남불패가 좋은 출발 데이터를 보였고 8번 갤런트 워리어는 뒤처졌습니다. 9번 동남불패가 빨랐습니다만 안쪽에 3번 서부 빅스텝이 먼저 올라서면서 선행에 나서 있는 3번 서부 빅스텝과 김혜성 기수입니다. 5번 캡틴 골드가 2위로 따라붙고 7번 스타클래스가 3위로, 바깥쪽 9번 동남불패는 4위까지 밀려납니다. 4번 바람바람이 안쪽에서 4위에서 3위까지 노려나오고 외곽에는 9번 동남불패가 조금씩 서서히 밀려나고 있습니다. 1번 그레이트 캡틴과 2번 운주오션, 바깥쪽에는 10번 매니피송과 6번 얼라이브 캡틴입니다. 최하위로는 8번 갤런트 워리어가 뒤처져 있는 가운데 3번 서부 빅스텝이 이마신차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 지켜내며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5번 캡틴 골드가 단독 2위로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고 7번 스타클래스와 김태형 기수가 3위로, 안쪽 4번 바람바람과 우에다 기수가 안쪽 자리 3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안쪽에 1번 그레이트 캡틴과 바깥쪽에는 9번 동남불패, 한가운데 2번 운주오션, 바깥쪽에는 6번 얼라이브 캡틴이 서서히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는 시점 3번 서부 빅스텝과 5번 캡틴 골드 두 마리가 맞붙기 시작합니다. 3번 서부 빅스텝이 안쪽, 그러나 5번 캡틴 골드가 넘어섭니다. 5번 캡틴 골드가 선두로 올라섰고 안쪽에는 1번 그레이트 캡틴과 바깥쪽에는 4번 바람바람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5번 캡틴 골드를 위협하는 4번 바람바람, 외곽에는 6번 얼라이브 캡틴과 7번 스타클래스까지 혼전 양상 속에서 안쪽에는 8번 갤런트 워리어의 걸음도 돋보입니다. 그러나 선두는 4번 바람바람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람을 가르는 질주 4번 바람바람과 우에다 기수가 선두로 올라서면서 결국 마지막까지 4번, 8번, 5번, 4번 바람바람과 우에다 기수가 이번 경주 결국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을 냈습니다. 4번 바람바람과 8번 갤런트 워리어, 5번 캡틴 골드까지 1600m TJK 트로피 경주, 튀르키예 트로피 경주로 펼쳐졌던 부산 경남의 4경주는 4번 바람바람이 주인공이었습니다. 그 뒤 8번 갤런트 워리어와 5번 캡틴 골드까지 우에다 기수와 4번 바람바람 직전 경주.